안녕하세요. 스포츠토토 축구선수 여민지입니다. 이제 2014년 동계훈련 잘 준비하고 있고 처음 시작하는 동계훈련이니만큼 준비 잘 하고 있어요. 빨리 뽑히면 뽑힐수록 상무도 있었고 수원도 있었는데 저는 그래도 토토라는 팀에 가고 싶었고 또 이렇게 좋은 팀에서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그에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준비하고 잘해서 WK리그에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 호날두의 그 별명을, 이름을 따서 여날두라는 별명을 지어주셨는데 우선 그런 실력 있는 선수를 빗대어 별명을 지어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호날두처럼 저돌적이고 공격수로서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유치원 때부터 오빠가 축구하는 모습을 보고 저도 같이 축구공을 좋아하게 됐고 주위 환경이 그렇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공과 친하게 지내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자 축구부 감독님께서 축구 한번 해보라고 하셔서 4학년 때부터 이제 여자 축구에서 정식으로 축구를 시작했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 여자가 무슨 축구하냐라는 시선이 많았는데 엄마는 또 그때 한참 여자 축구가 이제 많이 뛸 수 있고 또 제가 워낙 좋아했고 엄마도 한번 해보라고 밀어주셨던 것 같아요. 정식으로 청소년 대표팀에 발탁된 건 중학교 2학년 때였어요. 어린 나이라서 출전할 수 없다고 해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때 16세 아시아 대회 나간 게 국제대회 첫 경험이에요. 그 대회 나가서 월드컵 나갈 수 있는 티켓도 따고 또 우승까지 했기 때문에 국제대회 경험으로서 되게 좋은 추억이고 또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17세 월드컵에서 골 많이 넣었던 경기도 제일 기억에 남고요. 또 결승전에서 관중석이 꽉 찬 경기장에서 뛰었을 때 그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초등학교 때는 성장통도 한번 겪었고요. 또 중학교 3학년 때 제일 처음으로 큰 부상인 십자인대 부상을 당했었는데 선수로서 그라운드에 나설 수 없는 그 기간들이 되게 힘든 시간이었어요.
그동안은 좋아서 재밌어서 했다고 하면 이제는 직업이죠. 책임감을 더 가지고 또 몸 관리도 더 잘해서 이제 실업 무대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또 제일 중요한 건 부상 당하지 않고 롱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. 날씨가 많이 춥지만 그래도 다 같이 단합 잘 해가지고 또 올해 WK리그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 되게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싶고 또 언니들에게 많이 배우고 싶어요. 저는 메시 선수를 되게 좋아해요. 그 선수가 하는 플레이를 보고 많이 배우고 또 롤모델로 삼아서 또 그 선수의 장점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. 운동을 하루라도 안 하면 불안하고 그냥 매일매일 축구를 하면서 활력소를 되찾고 또 엔돌핀이 돋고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 아직 여자 축구가 많이 열악하고 또 관심을 많이 못 받고 있지만 저한테 보내주시는 그 관심과 그런 사랑들이 여자 축구 선수들에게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, 여자 축구만의 매력이 있고 또 재미도 있기 때문에 경기장에 많이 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처럼 실제 축구하시는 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게임으로 축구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하시는 거는 저와 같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더 게임도 즐기시고 또 여자 축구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!